저기, 혹시 전령 보셨나요? 소식이 없어서요.
팔황에서 가장 뛰어나다는 그 소엽님 아니십니까?
아, 별 말씀을.
소엽이라면 전령을 찾아드리지요. 대신 대장간을 좀 봐주시겠습니까? 소엽, 전에 말씀하신 대로 전령을 찾았습니다.
정말요? 아직 답장을 못 받았는데.
걱정 마시죠. 전령한테서 소엽의 이름이 적힌 소포를 챙겨왔습니다.
아, 사형이 보낸 건가요?
일단 챙기시죠. 전령은 내일이나 되어야 깨어날 겁니다.
감사합니다. 연남비 대엽을 아시나요?
그분이라면 신도당에서 지낼 때 뵌 적이 있죠. 연대엽께선 고아로 태어나 높은 자리를 꿈꿨으나 쉽지 않았고 공자호가 무림 권자를 제의했습니다. 하지만 소엽의 사형과 술을 나눈 뒤 연남비로 살아가길 택하셨죠. 아, 그립군요.
그런 과거가...
이게 제가 아는 전부입니다. 아, 매 먹이를 줄 시간이네요. 살펴가십시오.
내일 전령을 만나러 와도 될까요?
와 보시죠. 장담은 못합니다.